눈과 코와 귀를 열고 숲으로! 눈을 크게 뜨고 우리 유아숲에 있는 꽃들을 만나볼까요? 어떤 향기가 날지 상상해봐요. 이번에는 단풍나무 숲으로 들어가 볼게요. 앉아서 주위도 둘러보고 누워서 하늘도 바라볼게요. 무엇이 보이나요? 이제는 눈을 감고 천천히 나무를 만져볼게요. 어떨 것 같아요? 나무마다 느낌이 다 다르겠죠? 이건 뭘까요? 벌레 먹은 나뭇잎으로 꽃을 봤어요. 이런 나뭇잎으로 친구 얼굴을 보면 더 예뻐 보이겠죠? 저기 해먹이 있어요. 해먹에서 편히 쉬면서 귀를 열고 숲에서 들려오는 소리도 들어보아요. 우리 다음에 만나요.